요즘 정말 날이 갈수록 오르는 물가에 한숨이 푹 나오지 않으신가요? 정말 제 작고 소중한 월급만 빼고 다 오르는 세상입니다. 그렇다고 부업을 하자니 직장 생활이나 살림한다고 많은 시간을 낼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단 한 번만 세팅을 하면 꾸준히 돈이 들어오는 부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부업으로 직장 월급보다 큰 돈을 벌겠다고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하루에 3만 원만 벌어도 한 달이면 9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꽤나 짭짤한 수입이거든요. 그래서 마음 편하게 먹고 단순하게 하루에 3만 원만 벌자라는 마음가짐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부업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여러분 모두 살면서 여행을 가거나 숙제를 하거나 혹은 자기소개서를 써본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 중국 여행을 갔을 때 어디 어디가 맛집이다 혹은 어느 관광지에 가겠다와 같은 여행 계획을 짠다거나 또는 학교 다닐 때 과제를 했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이 부업은 바로 이런 자료들을 인터넷에 올리고 판매하여 돈을 버는 부업입니다. 아, 그런 걸 누가 사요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만약 대학 과제를 너무 하기 싫은데 인터넷에서 과제를 500원에 판다면? 또는 해외여행을 가는데 누군가가 잘 정리된 여행 계획을 1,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판다면 사고 싶지 않나요? 나에게는 이미 지나버려서 필요 없는 정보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지금 당장 필요한 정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에이, 그럼 이것도 엄청 길게 써서 무슨 몇십 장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전혀 아닙니다. 실제로 이런 문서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고작 2에서 3페이지 정도의 문서를 업로드하고 돈을 벌고 있습니다. 지금 컴퓨터에 그냥 용량만 차지하고 돌아다니는 문서들을 업로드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죠. 저도 지금 당장 컴퓨터에 예전에 썼던 이력서, 자기소개서, 예상 면접 질문, 친구들과 짠 여행 계획 등이 있거든요. 만약 여러분이 주부시라면 본인만의 노하우가 담긴 음식 레시피나 살림 정리 방법 같은 것도 문서화 시켜 판매할 수 있겠죠? 그럼 이걸 어디에 팔까요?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싱크존을 검색해보세요. 그럼 싱크존 사이트가 바로 나올 텐데요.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회원 가입 후 판매 자료 등록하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예를 들어 어린 왕자 독후감을 가지고 있다 한다면 숙제 자료 카테고리에 있는 독후감에 이 자료를 업로드하면 됩니다. 판매하실 때 가격은 본인이 정하시면 됩니다. 만약 얼마로 팔아야 할지 잘 모르겠다면 가격 정책 가이드를 클릭해서 다른 사람들이 대략 얼마에 이런 자료를 파는지 참고해서 가격을 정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 키우는 주부님들은 아이들 과제한 거 잘 모아두었다가 업로드해서 부수입을 만들면 육아도 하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겠죠? 실제로 저는 최근에 다녀온 베트남 여행 계획을 500원에 올려두었는데 며칠 만에 331건이 판매되었습니다. 그냥 가족들하고 재미있는 여행을 가려고 세운 계획이었는데 그게 꽤 인기가 있더라고요. 놀랍지 않나요? 게다가 현금으로 받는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업로드한 자료들이 판매되어 수익이 5,000원 이상 쌓이면 바로 출금 신청을 해서 통장으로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파일을 업로드하는 방법도 쉽고 수익을 출금하는 과정도 정말 간단하기 때문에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부업은 부업 중에서도 정말 상당히 괜찮은 부업에 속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받을 수 있는 수익이 적어지기 전에 하루 빨리 시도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이제 내용도 다 알았으니 소소하게 하루에 3만원씩 벌어보겠다는 마음으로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 어떨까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하단의 고정 댓글로 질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정보들 얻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업요리사였습니다.